본 영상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용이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특정 종목의 매수 또는 매도 추천이 아님을 명확히 합니다.
지금 K바이오가 엄청난 기회를 맞았습니다. 거대한 시장이 열리면서 우리 기업들이 아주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섰거든요. 직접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키우는 발명가가 될 것이냐, 아니면 모든 농부에게 최고의 사료를 파는 조력자가 될 것이냐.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두 가지 길을 대표하는 기업들을 통해서 K바이오의 미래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그 거대한 기회가 대체 뭘까요? 바로 이 비만 치료제 시장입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는 말이 전혀 과장이 아니죠. 정말 폭발적인 성장세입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일부의 관심사였던 이 시장이 이제는 항암제 다음가는 거대 시장으로 떠오르면서 제약업계의 판도를 그냥 통째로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파이를 차지하기 위한 전쟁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전쟁의 규칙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있는 문구가 핵심인데요. 처음에는 그냥 얼마나 살을 많이 빼주냐 이게 전부였어요. 근데 이제 기술이 다들 좋아지면서 경쟁의 축이 편의성으로 옮겨가고 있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매일 맞아야 했던 주사를 한 달에 딱 한 번만 맞아도 된다? 이건 뭐 삶의 질 자체가 달라지는 거잖아요. 바로 이 장기 지속형 주사제 기술이 새로운 게임의 승패를 가를 게임 체인저로 떠오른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 K바이오 기업들이 아주 중요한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된 겁니다. 엄청난 위험과 비용 다 감수하고 직접 차세대 신약을 발명할 것이냐, 아니면 이 골드러시에서 금을 캐는 모든 광부에게 없어서는 안 될 곡괭이, 즉 핵심 플랫폼 기술을 팔아서 돈을 버는 조력자가 될 것이냐. 오늘 우리는 이 두 가지 철학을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전략부터 한번 파고들어 볼까요? 바로 발명가의 길을 걷고 있는 오스코텍입니다. 이 표가 바로 오스코텍의 무기고, 즉 알앤디 파이프라인입니다. 보시면 항암제, 섬유증, 그리고 인류 최대의 숙제인 알츠하이머까지 와, 하나같이 성공만 하면 세상을 바꿀 만한 질병들을 겨냥하고 있죠. 이게 바로 발명가 전략의 핵심입니다. 사실 신약 개발 성공 확률은 그 엄청나게 낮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여러 개의 유망한 총알을 계속해서 발사하면서 언젠가 터질 블록버스터라는 홈런을 노리는 겁니다.
이게 과연 될까 싶으시죠? 여기에 대한 오스코텍의 대답이 바로 이 타임라인입니다. 바로 폐암 치료제 레이저티닙의 성공 신화죠. 유한양행을 거쳐서 글로벌 거인 얀센에 기술 수출되고 마침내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받아냈습니다. 이 놀라운 성공 경험은요, 지금 개발 중인 약들이 단순히 꿈만 꾸는 게 아니라 이미 성공 방정식을 한번 풀어본 경험 위에 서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역사는 반복될 수 있다, 이런 신뢰를 주는 거죠.
그리고 이 회사의 목표 아주 명확합니다. 이 비전 이천삼십을 보면 그 정체성이 확실히 드러나죠. 그냥 약 만드는 회사가 아니에요. 기존의 어떤 치료법, 즉 first in class 신약을 통해서 암 치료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는 발명가이자 개척자가 되겠다. 이런 엄청난 야심을 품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판을 완전히 뒤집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전략의 주인공, 지투지바이오인데요. 이 회사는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아요. 모두가 금을 캐러 달려갈 때 우리는 가장 튼튼한 곡괭이를 팔겠다. 딱 이 전략입니다.
지투지바이오가 파는 그 곡괭이의 이름이 바로 미립구 기술입니다. 개념은 이렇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 아주 작은 고분자 캡슐 안에 약물을 가두는 거예요. 마치 약을 위한 타임캡슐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 캡슐이 몸속에서 아주 천천히 녹으면서 한 달 내내 약물을 일정하게 쫙 풀어주는 거죠. 이 기술이 바로 모든 제약사들이 꿈꾸는 월 일 회 주사제의 열쇠인 셈입니다.
이 문구가 시장의 방향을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데요. 아니, 근데 왜 글로벌 제약사들이 결국 이 미립구 기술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고 할까요? 물론 다른 기술도 있습니다. 하지만 약물을 안정적으로 그리고 원하는 속도로 아주 정교하게 조절하면서 방출하는 능력, 이 점에 있어서는 미립구를 따라올 기술이 아직 없거든요. 특히 고용량의 약물이 필요한 비만 치료제에서는 이 안정성이 부작용과 직결되기 때문에 그 중요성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지투지바이오의 미립구는 뭐가 그렇게 특별할까요? 비밀은 InnoLAMP라는 독자 기술에 있습니다. 이름은 좀 복잡한데 핵심은 간단해요. 첫째, 모든 캡슐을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한 것처럼 완벽하게 똑같은 크기와 품질로 만들고요. 둘째, 이 완벽한 품질의 캡슐을 공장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대량으로 찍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즉, 품질과 생산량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다른 회사들이 따라올 수 없는 아주 강력한 기술적 해자, 즉 넘사벽인 셈이죠.
그리고 그 기술력이 만들어낼 결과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구천이백만. 이게 뭘까요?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지투지바이오가 일 년에 생산할 수 있는 약병의 수입니다. 이건 단순히 생산량이 많다는 걸 넘어서요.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에게 약을 공급해야 하는 글로벌 빅파마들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안정적으로 곡괭이를 대줄 수 있는 파트너가 과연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정말 압도적인 숫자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발명가 오스코텍과 조력자 지투지바이오, 이 두 가지 다른 길을 투자자의 관점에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비교표를 보시면 두 전략의 핵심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오스코텍 같은 발명가는 임상 성공이라는 엄청난 허들을 넘어야 해요. 한마디로 high risk, high return 구조입니다. 성공하면 블록버스터 신약 하나로 천문학적인 로열티를 벌어들이는 거고요. 반면에 지투지바이오 같은 조력자는요, 어떤 특정 신약 하나의 성공 여부에 목숨 걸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기술 플랫폼을 얼마나 많은 빅파마에게 빌려주고 또 그들의 약을 대신 생산해 주느냐가 중요하죠. 리스크는 낮추면서 여러 파트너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모델인 겁니다.
결국 선택은 하나로 귀결됩니다. K바이오의 미래에 투자할 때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어디에 서 있겠습니까? 하나의 홈런으로 모든 것을 바꾸려는 발명가의 폭발적인 잠재력에 베팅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거대한 산업의 성장에 안정적으로 올라타 함께 가는 조력자의 구조적 우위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 각자의 투자 철학에 달려 있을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크리에이터를 춤추게 만듭니다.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해하기였습니다.